막 이 점 주고.
음. 근데 바꿔서 하실래요? 아니면 그대로?
아니 그대로 가시, 가시죠. 지, 지금 안 죽고 잘 되고 있어가지고.
어. 예. 아.
연, 네,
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.
예.
연승한다면 힐러 계속해도 상관없습니다.
아유. <laughs>
<laughs>
확실히 신발을 좀 아끼니까 사고가 잘 안 나긴 한 것 같기도 하고.
그렇죠. 그게 좀 큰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.
음. 답답하긴 한데.
죽어서 답답한 거보다 사냥이 답답한 게 낫지 않나 싶네요.
그쵸.
그리고 사실 강팀을 제대로 만난 적이 아직은 없어가지고.
음. 아까 아케인 그 정면으로 썼으면 좀 세긴 했을걸요? 그 바돈의 아케인이라서 플랫도 다들 높고
음. <clears throat>
사냥하고 있을 때 덮쳐가지고 되게 쉽게 잡았는데
어, 칠십 점인데요, 지금? 업데이트가 방금 돼가지고. 렐름 잡은 것까지가 마지막 업데이트인가? 아케인이 오, 삼 점 주고 활폴이 오 점 줬어요, 방금 거.
얘네 조금 세 보였어요.
음.
점수가 좀 있는 친구들이었구만. 아마 쉽진 않았을 거예요. 정면으로 싸웠어요.
그쵸. 좀 더 고전했겠죠.
사실 주변에 두, 그 아케인 물렸을 때 한번 볼만은 했는데 바돈이 완전히 풀런치던데.
<laughs> 저희는 좋죠, 뭐.
네. 십칠 초. 아, 테켄 얘 세 보인다.
<clears throat> 누구요?
여기 헤론스피어.
음. 달퐁이님, 여기 해골징 지켜있는 분.
이 친구.
미리 스킬을 봐놔야지. 근처로 오면 그냥 아, 미호제끼 써버려야겠다. 누가 세 보인다고 하셨어요?
지금 해골징이야.
아, 해골징 달, 달, 달퐁이님이요?
여기 테켄이라고 돼 있네.
샤테크 캔?
어, 아, 여기 테케.
<clears throat>
옆에도 세 보이는데요?
어, 어, 그렇네요.
바돈 팔 점 사.
조합이 되게 좋은데 헤론만 잘 맞추면. 어, 열렸네요.
네.
네, 들어오시죠. 가장 위험한 구간.
하라고님 후드책 있나요?
네.
<coughs> 어, 누군가 이 대이 헬게를 하고 있나 보다.
음. 지드님이랑 어 컨테이고요. 어 인피니티 블레이드 지금 상태 안 좋아서 그냥 쭉 들어와 주세요.
네. 어, 저도.
리뎀션 빠졌거든요. 리뎀션 빠졌어요. 마무리 안 되나?